Peacefully now he slumbers, hush, hush. Peacefully now he sleeps, hush, hush. Peacefully now he slumbers, hush, hush. Peacefully now he sleeps.
이사야 사십일 장 팔 절 구 절 말씀 봉독합니다. 이사야 사십일 장 팔 절 구 절 말씀 같이 봉독합니다. 그러나 나의 택한 내가 택한 야곱아, 나의 벗 아브라함의 자손아, 내가 땅 끝에서부터 너를 붙들며 땅 모퉁이에서부터 너를 부르고 네게 이르기를 너는 나의 종이라.
그러나 나의 종 이스라엘아,
내가 너를 택하고 실어버리지 아니하였노라 하였노라. 아멘, 아멘. 오늘 말씀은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백성이 어떤 존재인지 그 정체성을 각인시켜 주는 것을 내용으로 하고 있습니다. 아, 먼저 여호와께서 삼중 호명으로 지대한 사랑을 표현하셨습니다. 팔 절입니다. 나의 종 너 이스라엘아, 내가 택한 야곱아, 나의 벗 아브라함의 자손아. 세 번 부르셨는데요. 표현이 각각 다릅니다. 이것은 지금, 어, 이런 상황이죠. 세상 사람들은 강력한 왕의 공격, 그 공격을 앞두고 두려움과 공포에 사로잡혀서 헛된 우상에 집착하겠지만 하나님의 백성은 전능하신 하나님의 도움을 받음으로 어떤 상황에서 두려워하지 않아도 된다. 하나님의 백성인 너희들은 괜찮아. 지금 세상은 바사왕 고레스의 그 공격을 어, 앞두고 정신이 나가가지고 두려움에 서로 협력하고 또 우상으로 함께 뭉치고 이렇게 해서 뭐 대비한다 또 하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런 걱정하지 않아도 돼. 그것을 말씀하시기 위해서 이렇게 부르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스라엘은 택한 백성으로서 하나님의 지대한 관심과 사랑을 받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 점을 이스라엘을 부르는 호칭에서 엿볼 수가 있습니다. 먼저 나의 종입니다. 하나님께서 귀하게 사용하시는 사람이다 하는 뜻입니다. 나의 택한 야곱, 이것은 야곱은 그 아브라함, 이삭, 야곱, 그 야곱을 말하는데 야곱은 자격 없지만 은혜로 구원받은 사람이 야곱의 대표적인 모습이죠. 바로 그런 존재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책임져 주시는 사람이라는 뜻입니다. 나의 벗, 나의 벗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친구와 같이 아주 소중하고 긴밀하게 생각하신다, 그런 뜻입니다. 친구의 친구라고 표현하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친구처럼 여기신다라고 했고요. 또 어, 나의 택한 야곱, 나의 택한 야곱 이렇게 해서 하나님께서 아주 친밀하게 생각하시는 민족이다라고 그렇게 표현을 하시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세 번의 호칭을 통해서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벨론 포로 생활 가운데 있거든요. 포로 생활 중에 있지만 이것이 왜 이런 일이 있느냐? 너희가 하나님을 버리고 우상을 섬기다가 하나님의 징계로 여기 와 있어요. 여기 와 있지만 지금도 변함없는 것은 너희는 내 종이야. 너희는 나의 택한 자야. 너희는 나의 친구야. 내 친구 아브라함의 자손들이야. 그러니까 아주 너희를 내가 각별하게 생각한다. 지금도 여전히 각별하게 생각한다는 것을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시고 있습니다. 때려도 맞아도 내 자식이죠. 내가 내 자식을 때릴 수 있지만 내가 때렸다고 남이 또 때리면 그거 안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맞았어도 너희들은 아직도 내 자식이고 내 친구야. 그리고 내가 아직도 소중하게 생각하고 있어 라고 그렇게 격려해 주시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붙들어 주신다고 했습니다. 구 절 전반부입니다. 내가 너를 땅끝에서부터 붙들며, 이 말씀은 하나님께서 절대 이스라엘을 버리지 않을 것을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스라엘 자손이 하나님의 종이고 택한 백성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또 사랑하는 친구 아브라함의 후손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땅끝에서, 땅끝에서 어, 내가 너를 붙든다라고 했습니다. 땅끝은 사람이 생각하기에 하나님의 능력이 전혀 미치지 않을 것 같은 장소, 여기에서까지 하나님 역사하실까라고 생각할 수 있는 장소. 사람들이 그렇잖아요. 사람이 안 보는 데서 막 때리잖아요. 안 보는 데 데려가가지고 막 구박하고 그러잖아요. 그런, 그런 사람들이 안 보는 듯한 그런 곳에서도 하나님께서 너를 붙들어 주신다. 거기도 하나님이 함께 하셔. 그러니까 지금 가나안을 떠나가지고 이 바벨론까지 멀리 왔잖아. 이 땅끝까지 와 있는데 여기도 하나님이 계셔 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고 있습니다. 붙잡는다라는 말은 단단히 붙잡다, 마음을 강하게 해주다 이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이방 땅에서 오랜 포로 생활을 하는 상황 속에서도 마음을 강하게 만들어 주시고 그리고 절대 포기하지 않도록 용기를 북돋워 주시겠다, 그 말씀입니다. 지금 여기에 있지만 너희들은 내가 꽉 붙들어 줄 거야. 그리고 순간순간마다 마음에 힘을 얻도록 용기를 불어넣어 주시겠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하나님 포로 생활 중인 이스라엘을 마음과 육신을 강하게 붙잡아 주시겠다 하십니다.
세 번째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끝없이 격려해 주실 것입니다. 구 절 후반부입니다. 땅 모퉁이에서부터 부르신다고 했습니다. 이 말씀은 사람들의 눈에 띄지 않은 모퉁이에 있어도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세밀하게 인도하신다는 말씀입니다. 그리고 격려해 주십니다. 너, 너는 내가 귀하게 사용하는 종이라는 사실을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내가 너를 택하여 구원하였다는 사실도 말씀해 주십니다. 마지막으로 내가 너를 실어버리지 아니하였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이 말씀 연속적으로 하시는 말씀이 무엇입니까? 너는 나의 택한 종이야. 나의 종이야. 내가 너를 택했어. 내가 너를 실어버리지 않을 거야. 즉 하나님께서 바벨론 포로 생활을 시절 동안에도 이스라엘을 거절하여 멀리하지 않으시고 가까이 하신다는 말씀입니다. 실어버리지 않는다. 내가 너희들이 내 말씀에 말에 불순종해서 이렇게 징계를 받고 있지만 그렇다고 해서 내가 너를 실어버리는 건 아니야. 내가 너희들을 버리는 거 아니야. 버리는 거 아니야. 그래도 내가 너희를 가까이 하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들이 부를 때 언제든지 응답해 주시고 만나 주시겠다는 약속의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징계를 받아도 하나님 앞에 나가면 하나님께서 받으시고, 또 징계를 받으면서도 기억해야 할 것은 내가 하나님께 버림받지 않았다는 것이죠. 내가 하나님 앞에 아, 죄를 져서 이렇게 됐지만 하나님 나를 버리지 않으시고 내가 언제든지 또 다시 하나님 부르고 하나님 붙잡으면 하나님께서 응답하시겠다, 이끌어 주시겠다 말씀하십니다. 왜냐하면 너는 내가 택한 자야. 그리고 또 내가 너를 아브라함의 자손이야. 내 친구 아브라함의 자손이야. 내가 아브라함을 친구같이 말씀 이렇게 같이 지냈고, 그리고 너희 자손을 내가 자손 만대 복을 주겠다고 말씀 약속하셨는데 그 약속 내가 꼭 지킬 거야. 지키고 있으니까 걱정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이스라엘을 사람들의 눈에 보이지 않는 곳에서도 이끌어 주셨습니다. 마찬가지로 우리 성도들은 하나님께서 사람들이 볼 때에 여기는 하나님이 안 계신 것 같이 그냥 모두가 다 세상적으로 생각하고 생각하고 행동하고 막 그리고 그런 것들이 주도하고 이런 분위기 속에 있지만 그 속에서도 하나님은 함께 하신다. 이 사실들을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고 있습니다. 너희들이 비록 바벨론 땅에서 그렇게 포로 생활을 하고 있지만 노예같이 살고 있지만 그러나 기억할 것은 하나님의 사랑은 아직도 여기서 여전히 작동하고 있다. 내가 너희를 앞으로 구원할 계획을 가지고 있고 때가 되면 고레스를 통해서 내가 너희들을 다 구원할 거야 라고 하나님께서 절대로 포기하지 않도록 이스라엘 백성들을 붙잡아 주시고 있습니다. 나의 종, 나의 택한 자, 나의 벗 이스라엘아 이렇게 부르시면서 격려해 주시고 있습니다. 오늘도 우리가 하루를 삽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택한 자로 삼으시고 또 하나님 절대 우리를 놓지 않으십니다. 한순간도 하나님의 눈에서 떠나지 않고 우리를 인도하신다는 사실을 꼭 기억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